일단 카페 한번 탐방해보고 공식 방송 보도록 하죠. 공식 이 점 이 버전 프리뷰 특별 방송이 오늘 밤 이십 시에 시작됩니다. 요게 어딘지 아시나요, 다들? 요게 포르노, 아니 아니 이게 포르티비노 성인 것 같은데 이제 거꾸로 매달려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보시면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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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보면은 건물 떠 있는 거 보여? 그러니까 저기가 뭔가 이제 이 점 이 버전에 있는 메인 활동 지역이 되지 않을까.
근데 신기한 게 저기 아래 보면 산이 구멍이 뚫려 있던데 스토리에 나올까요?
저기 아래 보면 산이 구멍이 뚫려 있다고요? 요거 말씀하시는 건가? 어디에 구멍이 뚫려 있어? 요 성에 구멍이 뚫려 있다고? 어, 실제로 갈 수 있는 지역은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얼핏 보면은 요 비어있는 지역이 똑 떨어져서 저 공중으로 날아간 건가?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야, 근데 확실하네. 저 밑에 있는 섬 모양 자세히 보면은 요게 요 지금 요 꼭지점, 요 지붕 같은 게 지금 요거네. 야, 그럼 확실하네. 확실해. 확실해. 어. 공식 런처 업데이트 맞아. 이거 업데이트 됐더라. 요거거든. 요 보시면은 요 겉에 테두리라든지 조금 세련돼졌죠? 버튼도 조금 깔끔하게 바뀌고 충전센터 여기도 번쩍번쩍 빛나는 것도 생기고, 들어가면은 요런 화면이 나오는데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가장 비싼 게 이제 트럭이잖아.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요거 누르고 결제를 하는 거야. 그래놓고 어, 왜 이렇게 재화가 마르질 않지? 하면은 씨 백십구만 원! <laughs> 그래서 이거 낚시 상품 아니냐고, 한 놈만 걸려라 상품. 그래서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거는 <laughs> 한 트럭이 제일 비싼 거잖아. 그래서 그게 이거거든요. 십일만 구천 원짜리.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아 이게 제일 비싼 게 한 트럭이겠지 라고 하고 씨 <laughs> 이거 질렀다가 그냥 집안 기둥 뿌리가 뽑히는. 스팀에 올라온 명조 이 점 이 스크린샷. 그래, 이거 여러분 이 소식 아시죠? 워더링 웨이브. 그래서 스팀 출시 예정인데 여기에 올라와 있는 요 사진들이 아직 우리가 알 수 없는 유출된 스크린샷이라고 하는데, 보시면은 지금 요 지역 <laughs> 아니, 아니 스팀공이 그걸 어떻게 아시오? <laughs> 다시 어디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지역을 본 적이 없는데 스팀에서 먼저 그냥 유출을 해버렸습니다. 어 근데 아까 여기랑 여기 산 주변이랑 좀 비슷하지 않아요? 저 산 아니 여기 아니야? 그치? 요 산 주변에 깎여있는 모양이 저기랑 비슷하잖아. 다음. 그래, 이게 이 점 영 공식 방송의 메인 이미지죠? 아! 아! 요거 자세히 보시면은 요 허벅지에 <laughs> 요 흰 스타킹이 물에 젖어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원래 이런 표현이 없었거든요. 이 점 영 버전 들어와서 뭔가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은 이렇게 젖는 디테일까지 추가가 된 거 아닌가. 요런 이펙트는 우리가 살면서 본 적이 없잖아요. 요것도 뭔가 중이병스러운 크크크 신규 속성인 것인가? 이런 느낌으로다가 랑자 새로운 이펙트가 나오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가 아까 봤던 그 하늘성 내, 내부인 것 같죠? 주변이 다 하늘로 덮여있는 것도 그렇고 건물 같은 거 막 공중에 떠있는 것도 그렇고 아까 봤었던 그 공중에 떠있는 섬이 바로 여기가 아닌가. 무튼 이래서 <laughs> 그 쿠로는 절대 유출을 하면 안 된다라고 이제 사람들을 때려잡고 있는데 그냥 벨브 성님이 그냥 그냥 자기가 먼저 유출을 먼저 해버린 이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내려다보는 로즈마리 짤? 이런 게 있었어?
욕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지금 그 얘기를 듣고 이 표정을 짓는 거 아닌가요? 아, 뭘 비쳐 미친놈아. 어? 어? 아니 진짜네? 아 진짜 진짜네요? 아 그, 그 아니야, 어떤 학구적인 호기심으로 가까이 보이지가 않는데? 자, 잠깐만요. 잠깐만 한 번만 들어갈게요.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왜 왜 왜 난 못 들어가? 아 이 새끼들 막았나 본데요? 활공으로 활공 오케이 활공 오케이 활공 오케이. 존내 멀리 가. 백팔십 도 유턴 슛! 로즈마리상! 들어가자! 아 썩을. 아, 야, 이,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성우님 보고 계십니까?
오케이, 다음 글로 넘어갈게요. 아니야, 아니야. 그냥 별로 안 궁금해졌어. 그리고 이번에 또 중요한 게 복각으로 누가 돌아오냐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다들 카멜리아 복각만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그치, 그치. 파수인도 나온 지 엄청 오래됐지. 지금 명조가 할 게 너무 없어. 전체적으로 컨텐츠 자체가 많이 깊이가 떨어지고 있는 시즌인데 이번 이 점 이 버전에 좀 그런 갈증들을 해소해 줄 수 있을 만한 것들이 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칠 초 전! 제발 큰 거 하나, 제발 큰 거 하나, 제발 큰 거 하나! 이, 일, 슛!
Hello，漂泊者们，大家好啊！
어, 프리뷰 특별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한다.
欢迎大家收 看《鸣 潮二点二版本前瞻通讯》。
在尼纳西塔的天空中飘着一团奇妙的螺旋 云。
기묘한 구름, 아까 봤었던 거죠?
难 道那就是那座高塔的所在之处了？
뭐야?
没错，
카메라 앵글 왜 이래? <laughs> 아니, 야, 이렇게 찍을 거면 어색해하지 말던가.
鸣潮的主线剧 情也将继续推进，对吧？没 错。
아우씨, 내가, 내가 불편해 죽겠네.
那么我们也将了解到关于英怀拉 多和卡迪 西亚的一切喽。
<laughs> 어색해하지 마세요, 선생님. 그렇게 하실 거면.
没，哎。
진짜 성녀는 이미 죽은 거야. 흑조가 강림한 후 살아남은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어. 바로 모든 것의 기점이고 두 번째 흑조가 시작된 곳이에요.
어어어? 야, 메인 스토리에 등장하는구나.
그 중앙에는 세 개의 봉인으로 문을 막아놓은 높은 탑이 있고요.
진위를 가리는 높은 탑. 야, 우와! 야, 건물이 뒤집혀져 있는 거기 맞네.
우와, 야, 씨, 맵, 야, 중력이라는 게 존재하지가 않는가 본데요? 중력 법칙이 다 뒤틀려져 있나봐.
수수께끼는 심해에 있고 그 해류는 아주 거셀 거야.
왔다! 왔다! 해파리 누나! 왔다!
함께 바다로 뛰어들어 보겠어?
오오오오, 잠깐만.
가만히 있어.
어, 신규 에코인가?
환상의 바다로, 심연 속으로.
자, 오늘부터 저는 피살리아와 한범임을 선포하는 바입니다!
숨 막히지?
아니, 와, 존나 이쁘다, 와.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 피살리아 제삼십육 대 가주 칸타렐라. 건 진짜 성녀뿐.
어어어?
또 아무도 구할
아니, 그, 잠깐만. 카르티시아가 둘이네?
우리는 모두 명숙의 저주에 놀아난 인물이지만
맞지? 야, 카르티시아가 둘인데? 아닌가?
그는 이미 흑조의 축복을 받아 제 품에 안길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끝까지 거역해봤자 기만 남을 뿐이겠지요.
是不是现在就想去 一探究 竟了呢？
둘로 나뉘는 건가? 와, 그러니까, 와, 존나 기대된다.
在二点二版本中，吟游诗人夏空将会首次登场，他会在克莱塔的委托下与漂泊者见面，并使用他独特 的共鸣能力，帮助漂泊者相遇的回忆，寻找他所在位置的。
음유시인 샤콘! 어어, 샤콘! 아, 얘 이름이 샤콘이구나. 다행히 다리는 말이 아니네요. <laughs> 기억을 되찾도록 돕는다는데요?
为坎特雷拉的女士 并没有直接的接触，但却在很多人口中听说 了很多关于她的事情。
칸타렐라 이름의 숙녀분가. 아니, 입술 구현 뭔데?
不知道你还记不记得，纳古纳药店迷迭香的店主罗斯玛丽就来自菲萨 列家族，而坎特雷拉这次呢，漂泊者会收到坎特雷拉的正式邀请，进入波迪维诺堡的内部一探究竟。
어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로즈마리도 피살리아 가문이 확실했네요. 와? 오 my.
二点二版本开启后，全新五星共鸣者坎特雷拉将正式登场。
우와.
让我们先来简单认识一下他吧。
<laughs> 아니, oh my god. 어, 여기가 이제 피살리아 가문의 안방. 아, 아, 아? 저게 아마 가챠 연출인 것 같죠?
坎特雷拉是一名湮灭属性，作为斐萨列家族 的第三十 六任家主。
돌파재료도 공개가 되네 바로.
获取能量后，在地面进行重击，便能进入圣境状 态，让周围呈现出进入水底一般的。
우와, 이거 뭐야? 야, 바닷속에 있는 것 같은 모션인데?
坎特雷拉的攻击会变得像灵巧的深海鱼一样，当消 耗特 殊能量对敌人发起攻击时，能够为队伍中的所有角色进行恢复。
우와, 야, 공격 모션 존내 화려한데요?
他的共鸣技能还能让敌人的行动速度大幅 减缓。
어, 야, 시간도 느리게 갈 수 있다는데?
虽然当敌人再次受到伤害时，缓速效果就会消失，属性和 共鸣技 能伤害加深。
아니, 금이 비상! 인멸 속성 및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
既然是和海洋相关 的共鸣母，那它在水中会有什么特殊 的效果吗？
인멸이면은, 야, 잠깐만, 그러면 메인 딜러로 붙일 애가 지금 당근밖에 떠오르는 게 없는데?
哎，还真 有！坎特雷拉的游泳速度 比其他共鸣者要更快，在水中 还会自 动获取特。
어, 수영 빨리 하고. <laughs> 뭐야, 해파리라서 수영 빨리 하는 거예요?
在二。
二点二版本中，全新五星音感仪海的呢喃
야, 이게 무기예요? 야,
据说在拉古纳还有 人
也。
아니 근데 <laughs> 아니 아니 복장밖에 눈에 안 들어와요, 여러분.
将坎特雷拉称作操弄 人 心的幻梦水母呢。
下来，我们也要介绍一下二点二版本出场的另一位新共鸣者。
다른 공명자를 소개.
另一名，我之前似乎没有看到关于另外一位新共鸣者的预告啊。
어? 또 있어? 또 있어? 다른 공명자? 어? 뭐야? 뭐야?
是的，二点二登场的新共鸣者只有一位，但是，
어? 뭐?
啊，指我干 嘛？
얘네 뭐해 자꾸?
你的意思难道是？
아니 낯가릴 거면 이거 하지 말라고.
哎，我的 眼睛怎么了？
그냥 정, 정석적으로 가.
好像有力量在我身体里觉醒。
제 몸속에 어? 잠깐만, 야, 저 얼굴 가리는 자세는? 아, 지랄. 아니, 아, 죄송합니다.
这就是气动的力量吗？
아, 아, 저거 하실 거면은 낯가리지 마세요, 선생님.
好了好了， 停止你的 表演吧。在二点二版本中，漂泊者 将正式 觉醒全新的，只要将新版 本的剧情推至关键节点，漂泊。
왜 부끄러움을 자꾸 우리한테 하는 거야? 방랑자 기류 공개됐고.
手剑在空中 快速移动，对敌人进行斩 击。
와, 공격 모션 뭐야? 야, 그리고 저, 저, 저 무기는 뭐예요?
满足一 定条件后，漂泊者气 动的共鸣技能能在空中释放。
저 무기는 뭐야? 못 보던 무기인데?
此时，漂泊者能将敌人身上的所 有其他异常 效应转化为风蚀 效应。
적에게 부여된 모든 다른 이상 효과를 풍식 효과로 전환을 하고,
当漂泊者触发演奏技能的时候，还能增加风 蚀效应的层数上限。
야, 그러면 페비를 서브딜러로도 쓸 수 있다는 건가?
举个例 子，当敌 人身上存在光噪效 应时，漂泊者在空中释放共鸣技能，就能够将 其转化 成风蚀效 应。
이게 무슨 말이지? 광학 효과가 존재를 할 때 딱 나오네, 페비가. 공중에서 공명 스킬을 쓰면 풍식 효과로 전환할 수 있다는 식이다.
没错，当漂泊者在战斗中积蓄了 足 够的能量，还能召唤一把特 殊的大 剑，从空中砸向目标。
어, 야, 다른 속성을 그냥 그대로다가 김빠이에서 풍식 효과로 바꾼다는 거네요.
解放之后，漂泊者也能对敌 人造成气动属性 伤害，并为全 队队友 进 行回 复。
공명해방을 발동을 하면은 기류속성 피해 입히고 회복 효과를 제공할 수 있다? 아, 뭐야, 힐러야?
哎，刚刚漂泊者手里拿的训刀，好像是之前从未见过的样式。
어, 딱 얘기하네요. 처음 보는 보양의 검.
被你 发现了，这把五星训刀有点 特别，它的名字叫做血誓盟约。
오성 직검? 어?
血誓盟约，听起来它 来头不小啊。
뭐야? 혈맹의, 에? 이게 뭐야? 야, 잠깐만. 야, 방랑자 전용 무기가 나와?
没 错，这把剑是腓萨列家族的宝物，流程中免费获取这把武器了。
에? 야, 공짜로 획득할 수 있다는데?
居然能够免费获取，这可 是 腓萨列家族的宝物，为什么会送到漂泊者手上啊？
와, 아니, 야, 야, 배포 무기였어요?
呃，者 也能拥有自己的专属武器了，而且 还是免费的。
야, 그러면은 기랑자 자체는 무기고 캐릭터고 그냥 싹 다 공짜인 거네.
不过，我 听说气动属性的 漂泊者使用技能时，手中幻化出的
캐릭터 배포는 봤어도 무기까지 저렇게 배포해주는 건 처음 보네. 복각에 대한 이야기가 아직 안 나왔는데 그거는 이따 배너에서 얘기가 나오겠죠? 풍식 효과랑 관련된 효과가 달려있는 직검으로 배포를 하지 않을까? 그래야지 기랑자가 쓸 수 있겠지. 얘네가 패배 이후로 이상 효과를 좀 메인으로 밀고 있는 모습이 계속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저번에는 광학 효과였다고 하면은 이번 버전에는 좀 풍식 효과를 좀 메인으로 좀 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任务目的地阿维纽林神学院。
이번 임무의 목적지 아비놀륨 아카데미.
哎，
哎，
뭐야? 에?
哎，
哎，
저분 천장에 붙어계신 아이야?
罗策花，你怎么在天花板上站着？快下来吧！
<laughs>
哦，我，啊，好 了，我来继续说吧。
아니, 나 저 왼쪽에 있는 분이 너무 웃겨. <laughs> 아니, 저 아이 구십구 퍼센트인 저 사람이 너무 웃겨요.
阿维纽林 是拉古纳 过去最为宏伟的神学。
不了，哎，看我 Q T E 接钩再来下落攻击，认真一拳，
진심 펀치, 진심 펀치 이러고 있네.
地块拼起来了。
<laughs> 아니, 진심 펀치 이러고 있는데요?
没错，我
드레이크 기류.
导电、
어, 용갈 이름이 드레이크군요.
冷灵结石、赦罪结石、
라 과디어, 사지타리오, 사체르도스,
慈悲结石。另外还有一位老深海 也将在二点二版本中以梦魇形态登场，那就是 梦魇灰银军士。
옛 에코 하나가 추가로. 어? 야, 잠깐만. 와! 아, <laughs> 아니, 야.
新版本 有那么多的深海可 以收集，我们是不是也该端上新的深海合鸣效果了？
안에 솔론형 까먹은 줄 알았지, 응결. 아, 안 까먹었구나. 아, <laughs> 아, 반디 다시 살려주네요.
那当然，我们将同步新增 深海和鸣效果。
像有一把我没有 见过的剑啊。
저게 뭐야?
观察的很仔细吗？
저것도 에코야, 방금?
这都被你发现了。是共鸣回响弗鲁德利斯，是在战胜非残像敌人之后留下的战斗回响。
플레르 디리스. 저거는 원래 유명한 이름이잖아.
所以说，这是我们战胜弗鲁德尼斯之后获得的。
어?
弗鲁德利斯，好耳熟的名字， 在之前的剧情里。
아, 저 클루티시아가 플레르 디리스를 들고 싸우는 건가?
我们也 为新增的剧 情、区域和B O S S 战制作了许 多全新的音乐，希望漂泊者们能在游戏内外再次听到这 些音乐 时，想起游玩时的感受。
아니, 잠깐만. 그러니까 저 그 플레르 디리스를 들고 있는 저 클루티시아랑 싸워서 저걸 얻어야 된다는 거잖아. 그러면 저 클루티시아를 파밍을 하면은 저 검을 얻을 수 있는 건가?
鸣 潮二点二版 本全新 O S T 也在紧锣密鼓 的进行上架筹备中，敬请期待。
그러면은 주간 보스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哼哼，因为我冥冥之中感觉到，接下来就是我登场的时刻。
아, 얘네 왜 이래 진짜. 아니, 왜 이러세요 진짜로.
嗯，看来你也觉醒了气动属性。
아, 왜 자꾸 부끄러움을 우리한테 넘기는 거냐고요.
漂泊者们，大家好，我是二版本中角色活动换取《印 海之梦》将率先开启。
어, 칸타렐라. 당근 치샤 연무.
神秘又迷 人的腓 萨烈家族坎特雷拉将会率先和各位漂泊 者见面。
단치연이 사성으로 출시를 했고, 칸타렐라 서브딜러로 쓰면은 당근도 메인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全新音感仪海 德琳兰武器活动换取也将同步开 启。
다음에 전용 무기. 어, 저 모르테피 전용 무기가 나오네요 같이.
此外，大家都十分喜爱的黑海岸之 花坤，他的角色活动换取徘 徊迷宫尽处和驯刀台春的武器活动换取也将同步开启。
와! 카멜리아 복각! 카멜리아 같이 복각하는데? 비상. 야, 카멜리아가 같이 복각을 하는구나.
在硬海之梦和徘徊迷宫尽处换 取结束后，限定共鸣者 守岸人角色活动换取直 至海水褪色，以及音 感仪心绪邪响武器活动换取将 会开启，守岸人也 要和漂泊者们见面啦。
와! 야, 파수인까지 같이 와? 야, 그럼 전반에 전반에 칸타렐라랑 카멜리아 오는 거고 후반에 파수인인 거야? 비상. 야, 진짜 이 점 영 뉴비들은 이번 버전에 거를 게 없겠는데요?
版本 中共鸣者坎特雷拉同步 开启。
아니, 저 둘을 한 번에 복각을 시켜. 얽힌 변이 뭐, 어, 칸타렐라 얽힌 변도 같이 공개가 되고.
一封 来自幽灵少女的奇，在 幽灵之海的深处，我们还将面对 上一任腓萨烈家主的残像。
이게 뭐야? 어어어? 신규 에코 같은데? 아닌가? 천둥인가?
子好像还有点眼熟。
에? 천둥은 저런 모션 안 써.
虽然样子看起来有些 熟悉，但它的二点二版本开启。
<laughs> 천둥은 저런 모션 안 써. 생긴 거 모델링만 좀 갖고 오고 모션 몇 개만 추가했나 보네.
首先 是寻觅往昔之风区域探索活动，漂泊 者们在完成新区域的各类探 索任务后，即可领取新生级活动长 度灵迹也将更新， 参与玄 殿巡礼活动，收集 阿维柳林里气 象前沿也即将在二点二版本 库里岸收 集拉古纳的监限时活动。
와. 아니, 와. <laughs> 아니, 저게 맞냐? <laughs> 아니, 내가 방금, 방금 화면에서 이벤트 제목 본 사람 백 명 중에 한 명도 없다에 내 손모가지를 건다. 어, 달리기 이벤트. 이번엔 멀티가 아닌가? 이거 멀티 재밌었는데.
当你凝视梦 渊时，可 以使用具 有特殊效果的 声骸，与朋友一起 进入多叹息古龙盖西诺姆将在二点二版本。
보스몹 멀티로 잡는 거. 멀티 레이드. 이전에서 이거 재밌었는데 이거 복각하네. 이건 좋네요.
想要更自由的磨练战斗技巧的漂泊者，也可以来试试全新的限时 活动——区域危局原型解算。
저게 뭐야?
没 错，在这个全新的活动中，漂泊者们可以通过装备支援模组，
위기상황 도전 이벤트가 뭐지?
就是呼声很高的 漂 泊者们 都期 待已久的 剧情中文本 回看功能，将于二点二版本 正式上 线。
스토리 대화 중 대화 텍스트 다시 보기. 아, 좋다. 그래, 이거 클릭 잘못해가지고 넘어갔으면 그 전에 뭐라 했나요 막 그랬었는데.
本次更
快捷开启物资 箱 功能。
어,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좋은데?
漂泊者点击界面中当 前缺 少 的素材，再点击获取方式内的。
어, 물자 부족하면 이제 바로 상자 깔 수 있게. 어, 좋은데요?
的色彩 星象，毕竟 每位漂泊者都结 页面， 在这 里通过增减，将 游戏画面 调至自己喜欢的状态。
화면 내 색감 조정? 필터 들어오나? 뭐야, 되게 디테일하게 설정할 수 있는데? 아니야, 필터 딸깍해서 적용하는 게 아니라 세부 설정 조정할 수 있으면 저건 너무 좋지.
比 如眼睛容易疲劳的漂和大家 见面
칭호 시스템이 추가될 예정?
没错，每一个称号。
很久，而且 需要预留的空 间实在太大了。
리소스 다운, 어, 그래, 야, 얘네가 다운로드 방식이 기존에 있었던 거 다 지우고 새로 받는 형식이었대.
而 在二点二 版 本，我们将优化明朝 P C 端更新的下载流程，漂 泊者们可 以在预 下载和更新资源时，
근데 이제 부분적으로 좀 그걸 개선을 했나 보네.
在二点三版本，明朝也将正式登陆 Steam 平台。
<laughs> 벨브 형이 <laughs> 벨브 형이 스포했던 그 스팀이 출시된다고 합니다.
现在漂泊 者们就可以前往Steam 商店，将明朝添加到你的愿望单 了。
사월 이십구일. 많이 남았네. 한 달 넘게 남았네.
我们一直在努力。
漂泊者 们，这次守爱人将携手坎特雷拉再次来到龙山 港High Park Mall，活动时间为四月四日至六日， 具体详情请关注我们的官方。
띵조 카니발 용산! 아, 논산이 아니었네요. 와, 야, 근데 파수인 존나 이쁘다. 와, 칸타렐라도 존나 이쁜데요? 아, 제발 스킨 좀 내다오. 뭐야, 이거는. 야, 라이브 일러스트도 있어? 아니, 저놈의 쌔바닥은 숨기는 일이 없네요.
不知道大家之前是 否通过预告 图猜出来了呢？
어, 겔스랑 같이 콜라보해서 진행을 하고.
很高兴告诉。
等一下，等一下，我还有一个坏消息 和一个 好消息要带给大家。
아, 이렇게 끝나는 거야? 이렇게 끝나는 거야? 나쁜 소식과 좋은 소식. 어, 제발, 야, 그만 좀 줄타기 해다오.
哦，你说说看呢？呃，坏 消 息是本次二点二版 本的持续时间将缩 减，但好消 息是，这也意味着 二点三版本会更快的与大家见面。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이 점 이 버전 기간! 제발! 야, 야, 이 점 이 버전 기간 줄어든대! 이 점 이 버전 기간 줄어든대! 이 점 이 버전 기간 줄어든대!
太 好了，二点三版本是不是属于明朝 的那个庆典？
와! 아, 다행이다, 씨. 딱 그 얘기 하려고 그랬거든요?
嘿嘿，敬请期待吧。
딱 이 점 이 버전 기간 할 거 없다고?
好了，漂泊者们，以上就是三月二十七日阿维纽林见，拜拜。
阿维纽林见，拜拜。
야, 그리고 저번 방송 이후로 얘네 이거 춤추는 거 봐야 돼. 아니, 근데 내가 드레이크 twerking까지 봐야 돼? <laughs> 아니, 썩을 씨. 뭐야? 에? 어, 야, 아, 일 주년! 끝이야? 아니지? 자, 이제 솔로님, 자, 큰 소식을 보여주세요! 아, 아직 준비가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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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입니다. 자, 자, 큰 소식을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